와우. 아, 시원해. 아까보다는 훨씬 더 추워진 느낌이네요. 이렇게. 아, 저는 꽁꽁 싸매고 나와서 조금 낫네요. 이렇게 꽁꽁 싸매고 왔습니다. 이렇게, 와, 그래도 몇 걸음 걸으니까 바로 한기가 <laughs> 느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약간 밤이 돼가지고, 끝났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유학생으로서 이제 3주차 수업에 들어가고 있는데요. 유학생으로서 느끼는 이 캐나다를 조금 이제 한 달 차인 제가 얘기를 해보자면, 이건 진짜 저의 개인적인 경험이고, 이게 모든 유학생이나 뭐 캐나다 생활하시는 분들의 그런 보편적인 얘기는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이제 이렇게 느꼈다는 거 말씀드리면 또 이게 도움이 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저는 유학생으로서 좀 캐나다가 되게 다양한 문화, 다양한 인종, 다양한 사람을 포용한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고 있어요, 지금. 뭐 어떤 거부터냐면, 특히 여기는 모든 건물 출입구마다 휘일체어 탄 사람이 누를 수 있는 그런 버튼들이 존재를 하더라고요. 그걸 누르면 웬만한 잠겨있는 문도 다 그냥 자동으로 열리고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딜 가나 되게 완만한 휠체어 갈 수 있는 그런 길들이 당연하게 마련되어 있고, 제일 놀라웠던 거는 뭐냐면, 집에 그 스위치가 있잖아요. 뭐 불을 켜고 끄는 그게 다 허리 정도 높이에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는 가슴 정도 높이에 있다고 치면 여기는 허리 정도 높이에서 그걸 켜고 끄더라고요. 그게 아마도 집 안에서도 이렇게 몸이 불편한 사람들이 아주 쉽게 접근해서 켜고 끌 수 있게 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부분들이 되게 다양한 사람들을 포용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거기서부터 왔어요. 그래서 그 스위치가 낮은 바람에 저희 아이가 맨날 불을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고 있는데, 뭐 그거는 별개로 치더라도 그 정도로 이제 배려하고 하는 게 당연하다 라는 느낌이고, 이제 제가 이제 수업을 같이 듣는 저희 클래스만 해도 거의 반 정도가 유학생들이에요. 다른 나라 출신의 사람들이죠. 근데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되게 못 들었던 질문이 뭐냐면 Where are you from? 이에요. 어디서 왔냐는 얘기를 진짜 물어보지도 않고 궁금해하지도 않는 분위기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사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영주권을 가지고 있든 아니든 간에 여기서 이제 살고 유학생, 그러니까 여기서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 뭐 저희 이제 아이 뭐 얼리온 센터나 이런 데 가도 여기서 살기 시작한다면, 여기서 이제 삶을 살고 있다면 그냥 캐나다에 사는 사람으로 인식을 한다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너 where are you from 이니, 뭐 어디서 왔니, 왜 왔니, 뭐 여행 왔니. 특별히 그 질문을 들은 마지막 기억이 그 이미그레이션에서 밖엔 없어요. 그 외에는 학교에서도 그렇고 어디 뭐 제가 이제 공공도서관에 뭐 도서관 카드를 만들러 회원 등록을 하러 갔을 때도 그렇고 은행을 갔을 때도 그렇고 정말 Where are you from? 이거 그래서 사우스 코리아다 이런 얘기를 거의 못 해봤던 것 같아요. 네. 그냥 너 캐나다에서 사는구나. 지금 뭐해? 나 공부하려고 왔어. 공부하는구나. 어느 학교야? 뭐 이 정도 수준의 대화를 하는 걸 보면 캐나다 사람들한테는 진짜 너무 어릴 때부터 되게 다양한 인종의 다양한 문화 상황의 사람들이랑 같이 살고 있는 게 너무 당연해서 그런 질문을 할 이유가 없다, 궁금하지 않다라는 그런 인상을 확 받으면서 제가 여기서 이제 살아가는 이 기간이 되게 좀 불편하지 않은 느낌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신기하더라고요, 그게. 미국은 제가 안 가봐서 미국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적어도 캐나다, 지금 현재 제가 지내고 있는 이 토론토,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 제가 만난 사람들 사이에서 느끼는 감정은 그렇습니다. 아, 춥네요. 지금 몇 도인지 보면 영하 11도. 아까 낮이랑 똑같네. 어떻게 된 거지? 꽁꽁 싸맸기 때문에 조금은 나은 부분이 있습니다. 학교에도 추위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애들이 한 일주일씩 안 보이다 갑자기 나타나서는, 아까도 어떤 친구가 자기 저번 주에 너무 아파서 일주일 내내 수업을 빠졌다고. 근데 저번 주에 진짜 코 훌쩍거리고 막 알람 울려서 막 타이레놀 먹고 이런 친구들이 많았거든요. 저희 아이도 그렇고 아내도 그렇고 감기 계속 걸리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여기 적응해서 사는 게 또 쉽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그래도 저는 아직까지 크게 아프지 않고 지내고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자만하지 않고 또 언젠가 갑자기 또 감기 걸려서 갈갈거릴 수도 있으니까 자만하지 않고 있어야겠네요. 추우니까 모자를 더 눌러 쓰고 있어요. 이쪽으로 건너가야겠다. 그래도 여기는 추워서 그런지 저처럼 이렇게 다니는 게 어느 정도는 용인이 됩니다. 이상한 시선으로 보지 않더라고요. 아우, 따뜻하게 했네, 뭐 이런 느낌으로 보고. 근데 그래도 이렇게 입을 가리고 있으면 살짝 위험한 녀석인가? 라고 이제 생각을 하기도 한다는 거. 네, 그렇습니다. 저기 streetcar 온다.
파란불. 자, 그러면은 저는 오늘 밤 또 가서 저녁을 먹고 또 저녁에 해야 할 일들을 또 잘 해야겠습니다. 왜냐면 벌써 이제 3주차인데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한 지가 꽤 돼가지고 이제 과제들이 막 몰려들기 시작해서 빨리빨리 해야 돼요. 미뤄두고 있다 보면 한도 끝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과제도 하고 아이한테 이제 읽어줄 동화책도 public library에서 빌렸거든요. 그래서 동화책도 읽어주고 블럭놀이도 하고 이러려면 얼른 가서 있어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 한국에서도 캐나다에서도 어느 곳에 계시든 건강 잃지 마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